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델리시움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델리시움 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나온 기사를 좀 보시면요. 일 년 내에 상승 확률 백 퍼센트 알트코인 강세 시작 신호 켜졌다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알트코인 시장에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될 조짐이 나타났습니다. 장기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된 리스크 모델이 역대 강세장의 초기 단계와 유사한 신호를 보여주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인 머스타치는 이더리움의 상승이 알트코인 시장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실제로 이천이십 년도에 이더리움이 가우시안 채널 중간선을 돌파한 후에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 시가총액이 일 년 동안 천사백 퍼센트 이상 증가한 바고, 증가한 바가 있는데요. 자, 지금 이 기사에서 나온 것처럼 이런 애널리스트들 그리고 뭐 암호화폐 전문 매체라든지 트레이더들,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요. 유월달, 이 유월달부터 본격적인 알트코인 시즌이 도래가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니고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도에 최초의 알트코인 불장이 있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이때가 이제 두 번째 불장이에요. 요 주기가 사 년 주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사 년 후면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사 년 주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지수 지표 자체가 이천십칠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이때 당시의 불장과 구십팔 퍼센트 유사하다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이에요. 그래서 유월달 불장은 기정사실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뭘 준비를 해야 되냐? 바로 이 유월달에 불장이 왔을 때 어떤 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어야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거를 아셔야 돼요. 그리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불장이 오고 나서 준비를 하면 늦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유월달 불장이 오기 전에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지 그 코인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서 봐주시고요. 자, 일단 이 델리시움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현재 이 해외 고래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추가 매수하겠다라는 의견이 구십삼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터진 내용으로 인해서 우리 델리시움 코인 충분히 백 원까지 대상승 확실하게 열려있기 때문에 오늘 이 델리시움 코인의 역사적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호재 내용 단독으로 입수를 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시점 가장 부유한 나라 어딥니까? 바로 중동이에요. 자, 이 중동 지역 내에서도요, 바로 두바이. 자, 이 두바이라는 지역은 여러분들 머니파워가 굉장히 센데 최근 이 두바이 왕족 측에서 이 델리시움 코인에 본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라는 해외 속보가 떴습니다. 투자 자산이 자그마치 이백칠십 조예요. 어마무시한 금액입니다. 자, 그러면 이 중동 세력들이 도대체 왜 이렇게 대량으로 매집을 시작했을까요? 다음 기사를 보시면요, 이 주식이든 코인이든 세력이 있다라는 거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코인은요, 이 고래 세력, 이 고래 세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세력들의 가격 기입이 굉장히 심한 편인데 최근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실에서 이 고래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해서 시세를 예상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상 이 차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바로 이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시점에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아들, 자신의 장남을 두바이로 특파를 보내요. 갑자기 왜 보냈을까요? 너 두바이 가서 사업하고 와. 그래서 보낸 거예요, 트럼프가 자신의 아들을.
그래서 이 사진이 뭐냐면 트럼프 주니어와 두바이 억만장자 사완이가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포착을 했고요. 앞으로 이 전 세계 자금 흐름의 중심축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중동 시장과 미국 시장, 이 두 시장의 결합, 여기에 좀 발을 맞춰서 우리도 대응하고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충분히 델리시움 코인의 굉장히 호재이기 때문에 조만간 큰 폭으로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홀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앞으로도 델리시움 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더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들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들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게 뭐냐면 바로 삼월 달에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십 번 항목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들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로 가서 확인을 할 건데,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로 가서 자, 삼월 육일이 언제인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삼월 오일, 삼월 육일. 자, 요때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딱 찍었는데 몇 프로 나왔습니까? 오백이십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보고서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 이십사 번 항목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게임빌드라고 되어 있죠. 얼마 전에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이렇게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 투자 내용을 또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빗썸으로 가서 게임빌드 코인, 예, 이렇게 들어가서요. 자, 삼월 삼십일일이 언제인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자, 요때가 삼십이죠. 그쵸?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더니 몇 프로 나왔습니까? 이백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언제? 삼월 삼십일일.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월 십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라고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말씀드리고, 저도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매수를 했고요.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손익 구천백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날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사 원 구간대, 그쵸? 여러분들한테 삼 원, 사 원에서 매수하세요. 저도 사 원 구간대에서 매수해서 수익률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손익 천팔백만 원이 났어요. 천팔백만 원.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그리고 또 얼마나 올라갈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상단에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제가 오월 끝에 바로 유월달 보고서를 이렇게 받아왔어요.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그렇죠? 바로 유월달 투자 내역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십일 번 항목에 보시면은 이렇게 코인명 그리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이거 코인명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일단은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 이렇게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봤더니, 자, 유월 이십구일 팔억 삼천육백만 달러 투자 후에 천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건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딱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쪽으로 문자 메시지 종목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유월 이십구일 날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 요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